어쩌다 마주친.
지혜야, 너 소영이 알지?
걔 나 심심하면 따라다니던 애?
어, 걔 말이야, 관종.
걔가 왜?
인플루언서 된 거 있지?
뭐?
나도 깜짝 놀랐잖아. 인스타보다 걔가 나와서.
뭐 하는데?
이것저것 팔지. 협찬받아서 입고 먹고 쓰고 그거 사진 찍어서 올리고.
돈은 많이 번대?
글쎄 모르지. 아무튼 꽤 인기 있는 것 같더라고. 유튜브 채널도 있다는데 아직 안 들어가 봤어.
음, 어쩌다 그쪽으로 간 거래?
모르지 나야.
근데 걔 예쁘지도 않잖아.
예쁘던데?
뭐?
튜닝 싹 했지.
근데 넌 어떻게 알아봤어?
자연스럽게 야금야금 했더라고. 티도 안 나게. 묘하게 걔 얼굴이 남아있는데 예뻐. 신기했어. 요즘 일억만 들이면 티 안 나게 예뻐진다며?
걔네 집 부자였어?
모르지. 너도 한번 가서 봐봐. 신기하더라. 내 고딩 동창 유명해져서.
유명해져 봤자지. 오빠, 나도 성형시켜줘.
성형? 갑자기 왜?
내 고등학교 동창이 있는데.
아, 그 동창이 성형을 해서 예뻐졌구나. 팔자도 펴고.
어떻게 알았어?
뻔한 스토리지. 설마 그 여자가 인스타나 유튜브 통해 유명해진 건 아니지?
맞아. 그건 또 어떻게 알았대?
지겨운 얘기지. 아이, 그런 사람들 때문에 돈 버는 게 성형외과랑 피부과라며. 아, 요즘은 헬스장도 돈 좀 번다고 하더라.
헬스장?
어설프게 몸 만든다고 피티 끊어서 헬스장에서 요란하게 사진 찍고 영상 올리면서 운동하는 사람들한테 민폐 끼치잖아.
당신 경험이구나?
웃기다니까. 지들이 우리 허락도 안 받고 영상 찍어 올리면서 우리한테 꺼지래. 양해받고 찍어도 될까 말까인데.
당신 다니는 헬스장에 그런 애들 많아?
종종 있어.
음, 그렇구나.
아이, 지혜 너 무슨 생각하는 거야?
무슨 생각은. <laughs>
쓸데없는 생각하지 말아라. 내 얼굴에 먹칠할 생각도 하지 말고.
먹칠은 무슨.
암튼 이상한 애들이 판친다고 너도 따라 판치면 나 너랑 안 산다.
그러든가.
뭐?
그럴 일 없다고.
<laughs> 그래, 믿는다.
민혜야, 나 인스타랑 유튜브 제대로 해보려고.
갑자기? 왜?
할 일도 없고 애 갖는다는 핑계로 집에만 있었더니 심심하네.
어떤 컨텐츠로?
헬스하는 여자.
헬스? 너 진호 오빠 따라 헬스장 다니려고?
아, 오빠랑 같이는 아니고 오빠 회사 출근한 뒤에 가려고. 점심시간이 제일 한가해서 그때 가.
아, 운동 영상 찍어 올리려고?
어.
너 운동할 줄 알아?
대충 하면 되지.
대충?
영상 보니까 여자애들 대충 헐벗고 허리 꺾고 엉덩이 내밀고 상체 숙이면 조회수 높던데?
오빠가 싫어하지 않을까?
오빠가 알겠냐?
진호 오빠도 헬스하니까 영상 종종 찾아볼 거 아니야.
남자 것만 보겠지.
여자 거도 보겠지.
아, 몰라. 알면 알라지. 나보다 별로였던 소영이가 잘 나간다는데 내가 가만히 있을 순 없잖아.
아, <laughs> 소영이 때문에 그런 거구나.
열받잖아. 나만 따라다니던 애가 잘 나간다니까. 걔 분명히 누구 따라한 걸 거야.
너처럼?
뭐?
너도 지금 소영이 따라하는 거잖아.
<laughs> 무슨 소리야? 난 걔랑 영역이 다르지. 걘 공주 컨셉, 나는 헬창 컨셉.
그래, 컨셉이 다르긴 다르지. 뭐가 됐든 열심히 해봐.
어, 나 진짜 열심히 하려고. 소영이 걔 코를 납작하게 해줘야지. 내가 더 예쁘고 내가 더 몸매 좋으니까.
그래, 알았다.
오빠, 나 피부과 패키지 좀 끊어줘.
뭐? 왜?
나 모공이 넓어진 것 같아.
삼십 대 여자가 모공이 넓어지는 건 당연하지.
아니, 그게 왜 당연해?
이십 대 중반부터 훅 가는 게 당연한 이치다 이거지.
그럼 오빠는 내가 이대로 훅 가도 괜찮다는 거야?
나도 같이 가는데 뭐 어때?
뭐라고?
그냥 자연스럽게 늙어가자. 아, 신경 쓸 게 많은데 그런 것까지 신경 써야겠니?
신경 쓰면 좋지. 예뻐지고.
너 예뻐.
뭐?
너 지금도 충분히 예쁘니까 그런 거 안 해도 된다고. 아, 나 이래야 하니까 이따 얘기하자.
아, 뭐야, 이런 식으로 말 돌리겠다 이거지? 아, 모공이 보인다는 댓글 신경 쓰이는데 필터를 써야 하나? 근데 그건 또 애들이 귀신같이 알아낸단 말이야. 방법이 없을까?
지혜야, 조회수 좀 나오니?
아직.
재미는 있고?
나름 재미는 있는데 가끔 악플이 달려서 짜증나.
어떤 악플이 달리는데?
삼십 대 같다, 모공이 넓다, 몸매도 별로다, 안 탄탄하다 등등.
다른 건 몰라도 삼십 대 같은 게 아니라 삼십 대잖아.
아니, 그래도 칭찬 댓글도 많은데.
그거 빠지면 다 없다고 하더라.
뭐가?
유명해지겠다고 난리치는 순간 훅 간대. 자기가 연예인이라 된 줄 알고 난리쳐서 주변인들이 피곤하대.
피곤? 어떻게?
글쎄, 지금 너처럼?
뭐라고?
<laughs> 실은 나 네 인스타랑 쇼츠 봤는데.
어때? 나 예뻐?
아니, 추해.
뭐라고?
너 운동하는 컨셉이 아니라 헐벗은 컨셉이잖아. 최근에 올린 그 땀에 젖은 몸 사진 말이야. 아, 그건 음.
왜?
제 영상 보는 줄 알았다. 볼품없는 몸매에 벗고 뭐 하는 건지.
뭐?
적당히 하라고. 운동도 못하는 애가 운동하는 척 이상하게 포즈 취해서 올리면 운동하려고 그거 보고 따라하다 몸 상한 애들 나온다.
오빠, 내 몸매가 그렇게 볼품이 없어?
왜? 또 누가 뭐라고 해?
미네 개말이야.
민혜 씨가 뭐라고 했어?
지가 뭔데 나한테. <laughs>
민혜 씨가 왜?
내 몸매가 제 같대.
쟤 닮았다고 하면 칭찬 아니야?
아, 그 초딩 몸매랑 나랑 비교하는 게 말이 돼?
뭐 그러고 보니 비슷한 것 같기도?
오빠!
아니 근데 민혜 씨가 갑자기 네 몸매 디스를 왜 한 건데?
내 영상 보고.
영상?
아,
아, 너 설마
뭐, 왜?
성형해달라, 피부과 패키지 끊어달라 다 그것 때문이었어?
내가 뭘.
실은 내가 아이,
왜?
네 영상을 보긴 봤거든?
뭐라고?
너 닮은 애라고 생각했는데 헬스장도 내가 다니는 헬스장인 것 같아서 찜찜했고, 그래도 아닐 거라면서 휙 넘겼는데
바, 봤어? 나 안 유명한데?
알고리즘의 세계가 나를 그리로 이끌더라.
그래? 잘 됐네.
잘 돼?
아, 오빠도 내 영상 봤으면 사람들도 보게 될 거 아니야.
아, 지혜야, 아, 너 그런 영상 왜 찍는 거야? 운동도 못하면서.
아, 그야
유명해지고 싶어서?
뭐.
내가 유명해지게 해줄까?
어떻게?
한 번만 더 그렇게 벗은 사진 찍어 올리면
더 유명해질 거라고?
어, 이 동네에서 고개 못 들고 다니게 해줄게.
뭐?
유부녀가 뭐하는 짓이냐며 동네방네 광고를 해준다는 뜻이야.
뭐라고?
설마 설마 했는데 그게 진짜 너라니. 아, 너무 충격적이다. 아, 진짜 제 영상 이후 가장 충격적이라고.
아니, 나를 왜 자꾸 걔랑 비교하는데?
너 그렇게 뜨고 싶으면 그냥 벗어. 다 홀라당.
그래? 그럼 나 뜨는 거야?
뭐? 뭐? 하? 아, 얘가 진짜 말이 안 통하네. 그래, 그렇게 다 벗고 찍어 올리고 떠라. 우리 집에서도 나가. 혼자 잘 살아.
나가? 혼자 잘 살라고? 이혼하자는 거야? 왜? 내가 뭘 잘못했다고? 영상 좀 찍어 올렸다고 이혼하자는 게 말이 돼? 나 참 어이가 없네.